버지니아 델시가 여름 휴가를 떠나 있는 동안 집이 도둑 맞았어요. 세 사람이 CCTV에 찍혔고 주요 용의자가 됐어요. 버지니아의 가장 친한 친구인 에일라는 전 우편물을 가지러 왔었어요 라고 말했어요. 가정부 소피아는 저는 매주 수요일마다 집 청소를 하러 와요 라고 했어요. 정원사인 다니카는 저는 매주 금요일마다 정원을 돌보러 와요 라고 말했어요. 누가 델시의 집을 털었을까요? 가정부 소피아였을 거예요. 매주 집을 청소한다고 했어요. 하지만 집을 보세요. 먼지가 아주 많아요. 수상하네요. 그러니까 그녀가 주요 용의자일 거예요. 지난 금요일 메리는 엄마에게 허락받지 않고 몰래 파티에 갔어요. 엄마가 그 사실을 알게 되었고 메리를 한 달 동안 외출 금지시켰어요. 친구도 파티도 안 됐죠. 그로부터 2주 후에 메리가 놓칠 수 없는 또 다른 파티가 열렸어요. 두 번째 파티 다음 날 아침 로버츠 씨는 메리의 방으로 걸어 들어가 저녁에 뭘 했는지 물었어요. 새 퍼즐을 풀고 있었어요 라고 소녀는 대답했어요. 메리는 한 달 더 외출 금지를 당했어요. 왜일까요? 퍼즐을 보세요. 거의 시작도 안 했네요. 저녁 시간 동안 했던 활동 같아 보이지 않아요. 제인은 all A 대학생이에요. 하지만 그녀의 친구들은 제인의 소식을 일주일 동안 듣지 못했어요. 그녀가 시험 치는 날에 나타나지 않았을 때 제인의 절친은 걱정이 됐죠. 친구는 제인을 보러 왔지만 제인은 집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녀는 제인이 납치되었다고 신고했어요. 용의자가 3명이 있었어요. 모두 제인의 전 남자친구였죠. 마이클, 미구엘, 다니엘이요. 모두 제인과 어떠한 접촉도 하지 않았다고 부인했어요. 누굴 체포해야 할까요? 냉장고에 있는 영어 메모가 단서예요. 레시피 같아 보이지만 아니에요. 각 단어에서 찾아야 할 영어 글자 수예요. 밀크의 4분의 2는 우리에게 MI를, 그리고 CH, 그리고 A, E, L이 있겠죠. 마이클이 제인의 실종과 관련이 있는 것 같네요. 제가 이모티콘의 조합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의 과제는 어떤 과일이나 야채를 뜻하는지 알아맞히는 거예요. 첫 번째, 아주 쉬운 거예요. 이게 무엇인 것 같나요?
자, 달걀 egg와 식물 플랜트가 있네요. 그러니까 당연히 eggplant, 가지네요. 다음 거, 이번에는 뚜렷하진 않네요. 좋은 생각 있으세요? 레이디 핑거예요. 잘했어요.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여러분이 이걸 맞출지 궁금하네요. 자동차랑 쥐, carrot. 당연히 당근이죠. 이제 도움이 될 글자를 몇 개 넣을게요. 이건 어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O와 리프, ip사귀. 이건 올리브네요. 당연하게도요. 좋아요. 다음 문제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맞출 걸 알아요. 설탕 또는 조금 달콤한 것, 그리고 감자. 당연히 이건 고구마죠. 좋아요. 이제 좀 더 복잡해지고 있어요. 어때요? 두 가지 유형의 사람들이 있어요. 이걸 좋아하는 사람과 이걸 견디지 못하는 사람들. 콜리플라워예요. 좋아요. 여기 마지막이에요. Q, 빛, 그리고 곰. Cucumber, 오이요. 잘 풀었어요. 에스메는 숲에서 산책을 하다가 길을 잃었어요. 그녀는 오랜 친구인 마녀의 집으로 통하는 길을 찾을 때까지 방황했죠. 에스메는 집에 갔지만 마녀는 거기에 없었어요. 대신 4개의 열린 포털이 있었어요. 에스메는 식탁 위에서 마녀의 할 일 목록을 찾았어요. 마녀가 어느 포털로 들어갔는지 알 수 있나요? 마녀의 할 일 목록의 첫 두 가지가 완료되었기 때문에 개구리를 잡으러 갔을 가능성이 높아요. 괄호 안의 숫자는 각 포털에 있는 면의 수를 의미하는 걸 거예요. 10은 별, 3은 삼각형, 4는 사각형, 0은 원이죠. 개구리들을 잡기 위해 그녀는 사각형 같은 포털을 사용했을 거예요.
신디는 친절하고 아름다운 3학년 소녀였어요. 사이 좋은 두 명의 친구인 딜런과 코비는 신디를 프롬에 초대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남자들은 신디의 절친에게 신디가 이 중 누굴 더 좋아하는지 물어보기로 결심했어요. 이 소녀는 가장 친한 친구의 비밀을 공유하고 싶었지만 그들에게는 힌트만을 주었어요. 신디는 피자를 좋아해. 하지만 햄버거는 참을 수 없어해. 수영장에 가는 걸 좋아하지만 체육관에는 절대 가지 않아. 제일 좋아하는 동물은 라마지만 얼룩말을 무서워해. 신디는 어떤 소년을 좋아하죠? 신디의 친구는 단서를 주고 싶어 했으니까 패턴을 찾아보면 돼요. 신디가 좋아하는 것들 모두에 같은 철자가 2개 있어요. 딜런 이름에는 L이 2개 있으니까 신디가 더 좋아하는 사람임에 틀림없을 거예요. 케이트는 지하 감옥에서 깨어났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을 못하고 있어요. 이곳은 안전해 보이지 않아서 그녀는 나가기로 결심했어요. 문은 열려 있었고 그녀는 복도를 걸어가면서 방을 나왔어요. 몇 분 후 케이트는 두 개의 엘리베이터와 출구 표지판이 있는 하나의 문 앞에 멈춰섰어요. 여기가 나가는 길인가요? 어느 쪽이든 문은 잠겨 있었고 암호가 필요했어요. 비밀번호가 뭔지 아시겠어요? 엘리베이터에 있는 숫자에 주의하세요. 13, 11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비밀번호는 1311일 거예요. 작고 조용한 마을에서 젊은 남자들이 실종되기 시작했어요. 경찰들이 몇 달 동안 그들을 찾았지만 어떠한 흔적도 찾을 수가 없었죠. 하지만 어느 날 경찰들은 오래된 수영장에서 버려진 지하실을 발견했어요. 안에는 3개월 동안 그곳에 갇혀 있었다고 주장하는 3명의 젊은이들이 있었어요. 그중 한 명은 납치범이었는데 누굴까요? 보세요. 한 남자의 얼굴에는 털이 전혀 없고 다른 남자는 3개월 동안 면도를 못해서 수염이 자랐어요. 하지만 이 남자는 방금 면도를 한 것 같으니까 납치범이 틀림없어요. 올리버는 진짜 짐을 못 싸요. 어디 갈 때마다 항상 필요 없는 물건을 가져가죠. 그래서 그는 짐 싸는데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해요. 오늘 올리버는 숲에 캠핑 가기 위해 짐을 쌌어요. 그의 가방을 보고 여행에 필요하지 않은 걸 결정하세요.
보세요. 전기 헤어드라이기가 있어요. 숲에는 전기가 없으니까 이건 확실히 집에 두고 가도 돼요. 이제 올리버가 이집트에서 휴가를 보내기 위해 무엇을 챙겼는지 보세요. 그는 그곳에서 모든 게 포함되어 있는 호텔에 머물 거예요. 필요 없는 게 있나요? 저거 세탁세제 아닌가요? 네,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는 호텔에서는 옷을 직접 세탁하지 않죠. 이제 주말을 같이 보내기 위해 여자친구 집에 갔어요. 가방 안에 진짜 필요 없는 게 뭐가 있을까요? 휴지 한 롤? 여자친구 집에 분명 있을걸요? 올리버는 조부모님을 방문해 일주일 동안 함께 지낼 예정이에요. 조부모님은 소와 말이 있는 농장에서 사세요. 올리버는 쉬면서 정원 가꾸기를 할 거예요. 이제 그의 여행 가방을 확인해 보세요. 필요하지 않은 건 무엇일까요? 턱시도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마 항상 평상복을 입고 있을 거예요. 야스민은 숲속을 헤매다가 으스스한 집을 발견해요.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등 뒤에 있는 문이 쾅 닫혀요. 이곳은 방문객을 좋아하지 않는 늙은 마술사의 집이에요. 하지만 낯선 사람들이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음료가 3개 있어요. 빨간 것은 야스민을 1시간 동안 쥐로 변하게 해줄 거예요. 녹색은 그녀를 1시간 동안 비행할 수 있게 해줄 거예요. 파란 건 야스민을 1시간 동안 불을 뿜게 할 거예요. 야스민이 나가고 싶다면 어떤 음료를 선택해야 할까요? 야스민은 빨간 액체를 마셔야 해요. 쥐로 변해서 현관문에 있는 이 작은 구멍을 통해 탈출할 수 있을 거예요.